Bye.
이렇게 인사도 잘하고.
네, mommy.
엄마 차 저기 있네. <laughs> 메이슨 좋은 하루 보냈어? 엄마 가방 들어줄까?
Bye.
Bye. <laughs> 선생님 인사하는 거야? 가자. 여러분, 제가 계란 먹고 싶어서 계란 삶았는데 메이슨 까준다고 해놓고 지금 핑크퐁에 빠져서 30분 동안 지금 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메이슨 엄마 계란 먹고 싶어. 계란 하나 까줘. <laughs> 요지보다 엄마가 계란 까먹어도 돼? 엄마 그럼 계란 깎게. 엄마 계란 먹고 싶어요. 결국 드디어 까서 먹는 계란. 맛있다. 딱 맛있게 됐네. 저 한 입, 릴리 한 입. <laughs> 릴리야. 릴리 계란 좋아하거든요. 릴리 우리 한 2개 더 해 먹을까? 맛있네, 오랜만에 먹으니까. 아, 여러분 대박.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우리 눈싸움 할까? 눈이지, 눈. 눈 엄청 많이 왔지? 길이 다 막혀가지고 아예 못 나갈 것 같아요. 메이슨 나이에 너는 아직 안 돼. 아직 메이슨 어디 거? 메이슨 잔다! 아빠 저렇게 눈 치우고 있네. 와, 온 세상이 하얘요. 대박이야. 여기 요즘에 눈이 잘 안 와서 이렇게 많이 오는 건 진짜 한 4, 5년 만인 것 같아요. 뽀드드? 메이슨 엄마 발자국이지? 그치? 메이슨 대박. 뽀드드? 그치? 하나, 둘, 셋. 우! 릴리도 눈 좋아하거든. 릴리 뒤에 있어. 아, 메이슨 자전거 타는 거야? 뽀드득, 뽀드득. 메이슨 발자국. 아, 릴리 코끼 뽀드. 메이슨 혼자 가지고 오려고 하다 실패. 우와, 힘세다. 메이슨 엄마 도와줄까? 눈 때문에 잘 못 갈걸? 힘세다, 역시. 꿋꿋하게 킥보드를 타는. 너무 추운데 진짜? <laughs> 릴리. <laughs> 넘어져 다시 일어나는 우리 오뚜기. 대단한데 이 눈 오는 와중에도 잔디 깎기. 잔디를 깎으려는 의지 대단한디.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 산부인과에 전화해서 첫 진료 예약을 하려고 하는데
Thank you for calling Complete Women's Care.
여러분, 저는 3년 만에 산부인과 예약을 하려고 하는데 어제 저희가 전화를 했는데 병원이 바쁜지 전화가 계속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거든요. 다들 바쁘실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Thank you for calling Complete.
Hello, I just found out I'm pregnant, so I'd like to make an appointment.
Oh, congratulations. Are you a current patient with us?
Thank you. Yes.
Okay, no problem. What's your date of birth?
January 12, 1993.
All right. Is this Miss Kim?
Yes.
All right. All right. Well, let's get you scheduled for our OB intake appointment. The next available appointment is January 7th.
Okay.
And what was the date of your last period?
It was November 20.
All right, Miss Kimmy, we are all scheduled for your intake appointment. This visit is going to be purely informational, so what we will do is we will confirm your pregnancy. We'll go over medical history, genetic testing options. We'll open a prenatal flow chart for the physician. We will see you then. All right, you're all set.
Okay, thank you. Merry Christmas.
You're welcome. Merry Christmas, Kimmy. You have a wonderful day.
그래도 저번보다 일찍 진료가 잡혔어요. 왜냐면 제가 메이슨 때는 제 생일날 첫 진료라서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임신 시절을 제가 다 까먹고 있었거든요. 이런 생각 드는 거야. 아, 맞아. 나 메이슨 가졌을 때 정말 행복했었지. 아, 임신이 이렇게 행복하고 좋은 거였지라는 잊고 있었던 좋은 기억들이 막 이렇게 물 밀려오듯이 막 나면서 이렇게 작은 아기를 우리가 다시 만난다고? 메이슨이 형아나 오빠가 된다고? 막 이런 것도 너무 신기하고, 아, 저희 부모님은 모르시고 아, 놀라셔야 할 텐데 놀라실지 모르겠어요. You like it? Corn dog? 핫도그 맛있어.
Oh, you push me away.
왜 핫도그? 귀여워.
Yeah. No.
여러분, 잊고 있던 저의 먹덧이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이번엔 제발 먹덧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역시나 이번에도 먹덧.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맛있어. 매운 새우깡. 여러분, 현재 시각은 밤 11시인데 제가 참치김밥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제가 막 인스타그램에서 김밥 릴스 정말 많이 보거든요. <laughs> 저희 여기 있는 한식당을 아무리 다 뒤져도 참치김밥 하는 한식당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그럼 내일 이 롤이라도 먹으러 가야겠다. 근데 제가 도저히 못 참겠는 거예요, 진짜. 거기 우리 마트에 11시에 문을 닫거든요. 제가 한 10시 20분쯤에 급하게 탈라한테 빨리 가서 좀 초밥 좀 사올 수 있냐고. <laughs> 탈라가 급하게 지금 초밥 사러 가가지고 저한테 영상통화가 왔거든요. 그래서 탈라가 초밥 지금 두 줄 사가지고 집에 오는 길인데, 정말 제가 한국에서 임신했으면 제가 좋아하는 바비치 매일 먹고 짜장면 탕수육 매일 시켜 먹고 불고기 버거도 먹고 진짜 시원한 물냉면 시켜 먹고 오늘 그래도 타일러가 좀 사오니까 그건 너무 고맙다. 타일러가 <laughs> 자려고 <laughs> 씻고 준비하려고 했는데 제가 갔다 올까? 타일러한테 과일도 좀 사와 그러면서 아, 그때 과일 먹고 살 많이 쪘거든요. 내가 타일러한테 <laughs> 간장 옆에 있으면 가지고 와 이렇게 했는데 간장 사왔어. 근데 없어 사가지고 아, 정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Lily, go lay down.
So good. Oh my god. Really good. I think both are like spicy, so I like it. 여러분, 오늘은 달달한 게 당겨서 단짠단짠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메이슨이랑 처음으로 메이슨 동생을 보러 갑니다. 첫 병원 진료인데 메이슨 아무것도 모르는데 되게 신나 보여요. 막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3년 만에.
You remember last time we did this when like COVID was really big deal?
Oh yeah. 아이고, 메이슨 엄마 아빠 손을 잡고 가네. 다 커서. 그쵸. 메이슨이랑 같이 오니까 되게 기분이 이상해요. 저는 방금 소변 검사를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Do some blood work. I'll answer any questions you all may have, and I'll get you scheduled for your first ultrasound and doctor's visit, okay?
Okay.
So based on that date, you should be 6 weeks, 4 days, and a due date of August 29th.
Mason. Yeah. It's next his birthday. <laughs> It's crazy. <laughs>
You're fertile around the same time.
Yeah.
<laughs> I also have that you have Italian background.
Mm-hmm.
Okay. First visit's going to be at 10 weeks, and then you guys are seen every 4 weeks. At 28 weeks, you'll come in every 2 weeks, and at 37 weeks are weekly visits.
Okay.
We do allow guests. There's no age limit, so of course your son is more than welcome, but only 2 guests, so of course he's a guest.
Okay.
Okay?
자, 저희는 다 하고 집에 갑니다.
Good job.
잘했어. 초음파는 다음 방문 때 한다고 하더라고요.
Ready, up. 1, 2.
그래서 약 한 달 뒤, 3주 뒤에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원래는 편집하려고 이제 나가려고 준비를 다 했는데 갑자기 입덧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너무 토할 것 같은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지금 좀 누워있다 가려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 3일 동안 입덧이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냥 침대 밖에 못 나오고 역류성 식도염이랑 약간 체기 이런 게 같이 왔는지 먹으면 토할 것 같고 소화가 너무 안 되는데 안 먹어도 토할 것 같으니까 먹는데 이게 24시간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제 센 입덧약을 이제 처방을 받았는데 토할 것 같아. 일단 저 좀 일단 누워있다 오려고요. 아, 저 죽어가네 진짜.
여러분, 속이 너무 안 좋은데 입덧약에서 못 받았어요. 제가 이제 미국에 살면서 가끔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병원 가면은 처방전을 가지고 바로 밑에 약국 가서 바로 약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미국은 보통 이제 내가 자주 애용하는 약국으로 처방전을 보내줘요. 그래서 내가 그 약국까지 가서 이제 받는 건데 가끔 처방전 좀 늦게 보내줘서 제가 한두 시간 뒤에 가도 이제 약을 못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막 세네 시간 뒤에 가거나 그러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오늘 2시에 병원 갔는데 지금 5시인데 아직 처방전이 도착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전화를 해야 되는데 병원을 또 4시 반에 문을 닫아서 지금 병원 문 닫아서 제가 오늘은 입덧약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제가 너무 이게 속이 안 좋으니까 오늘 빨리 받았으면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병원에 다시 전화해서 한 번 더 확인하고 다시 또 약국까지 와야 되는데 약국도 우리나라처럼 가까이 있는 게 아니라서 우리 집에서 차 타고 20분 가야 되거든요. 이게 저는 좀 가끔 불편하더라고요. 어쨌든 의료는 한국이 최고다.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입덧약 사러 왔습니다. 이거 두 개의 조합이 한국에서 처방해주는 입덧약이랑 성분이 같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먼저 먹어보고 그래도 너무 심하면은 따로 이제 처방전을 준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임신 6주차가 되었는데 갑자기 입덧이 엄청 심해져가지고 지금 진짜 눈 뜨자마자 너무 메스껍고 하루 종일 약간 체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어제 화장실을 6번이나 갔거든요. 지금 배탈도 나고 이런 지금 상태인데 상큼한 오렌지 주스나 속이 너무 니글거리니까 탄산, 그래서 지금 sparkling water 마시고 있거든요. 근데 뭔가 입덧이 저번보다는 좀 심한 것 같아요. 일단 속이 지금 니글거리기 때문에 좀 뭔가 넣어주러 갈게요. 여러분, 제가 김치전이 또 당겨가지고 김치전을 좀 여러 개 했습니다. 김치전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매신 낮잠 자는 시간에 이거 먹으면서 편집하려고. 이거지. 와, 너무 맛있어. 와, 약간 새콤하면서 알죠? 너무 맛있다. 계속 폭주. 근데 이게 또 아보카도 오일에 튀긴 거니까 나름 괜찮겠죠? 아보카도는 몸에 또 좋잖아요. 김치전 하길 잘했네. 맛있다, 김치전.
What are you getting again?
Calamari for appetizer. 제가 어제 밤부터 매콤한 해산물 파스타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눈 뜨자마자 씻지도 않고 지금 응?
Bae, what if we do the combination appetizer instead of calamari?
오케이. 오케이.
I mean, but it has calamari, but also has mozzarella and just $1 more.
오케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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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babe. I didn't see.
I'm hungry too. I'm hungry too.
A little more morning sickness than last time.
Sorry. You almost made me meet this girl. I don't know why we break up in my dream. Like, I never know the reason. One,
But this is my favorite song. Oh my god, so romantic.
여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올리브 식전빵이.
I mean, it's good in my dream. You know, I always try to get you back.
Y'all ready to order?
I think so.
What we having?
I'm going to start with the sampler appetizer.
And what you having?
Can I get linguine pescator?
You want soup or salad?
Caesar salad, please.
Okay.
But in Korea, people we name baby while we are pregnant. We nickname the baby.
Yeah.
But I haven't nickname yet.
What was Mason's nickname?
Mary, because it was around Christmas, the Merry Christmas.
Mary's girl's name.
We just nickname, it doesn't matter. Actually, as last night, do you want baby? Can you bring baby? He said, I like baby.
Look at my nails.
So pretty. <laughs> So excited. Look at this. Oh my god, oh my god. This was what I craving last night.
Grandpa has some. It's Grandpa's birthday.
That
Can Grandpa have some?
Daddy have some? Thank you.
Let me see.
<laughs> Hey.
Daddy have some?
That one. That one. Oh. Oh. Ah!